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어, 시세 영상 어, 또 업로드를 하려고 하는데 어, 제가 앞전 영상에 좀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이번 영상은 좀 짧게 편집해서 좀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편집은 좀 최소화해서 좀 빠르게 올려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내일 된 바로 점검 기간이니까 여러분들 이제 점검 전에 만약에 구매한다면은 지금 영상 올려야겠죠. 그래서 빠르게 올려서 업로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시세 예측을 했었는데 어, 강화데이 때 보통 이제 매물 공급이 많이 되기 때문에 뭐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또 하신 분들이 많았어요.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좀 달랐단 말이지, 그지? 고보를 시세들은 좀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어, 정확하게 좀 맞아 떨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피해를 보지 않은 그런 상황이 좀 펼쳐졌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이제 시세가 비싼 상황에서 또 강화데이랑 버닝 똑같이 맞이한단 말이야, 그지? 어, 그러면은 자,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세가 정말 비쌉니다. 뭐 이거를 예를 들겠지만 마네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시월달 여기 보시면 뭐 강화데이 때 완전 고점을 찍어버렸죠. 그런데 이제 그 강화데이 전날에 패키지를 인해가지고 재료들이 많이 부러졌잖아. 그러니까 그 재료 구매가 정말 많이 일어난 거예요. 자, 일단 첫 번째로 버닝을 먼저 보자면은 그냥 저번 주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뭐 확률을 이제 조금 조정해서 잘 뜨는 그런 쪽으로 맥슨이 개입해가지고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. 여섯 번째 보상이나 아니면은 요거 부스트 접속 보상으로 인해가지고 이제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. 그렇게 뭐 좋은 이제 보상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저번 주 부스트 보상이랑 거의 비슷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좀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라고 한다면은 바로 시월 팔일 토요일 보상이 될 것 같아요. 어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접속 상자를 까가지고 S 상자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 상자를 먹고 에스에스의 상자를 또 먹어가지고 제일 좋은 거를 어, 얻어내는 그 토요일 S 상자가 많이 뿌려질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우리가 좀 눈을 살펴본다면은 이거를 여러분들 이제 버닝에서 많이 까봤겠지만 오버롤 백일, 이 최소값의 오버롤 되게 많이 쓴단 말이야. 그렇다면은 백일에서 넓게 잡으면은 백사, 백오 스카이패스 없고요. 단일 패키지 요거 수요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, 그렇다면 지금 이 두 개가 없는 상황에서는 똑같이 그냥 이 상태랑 거의 비슷하게 흘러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충분히 저번 주만큼의 시세 상승은 있을 것이라고 적어놨어요. 근데 이런 거는